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태국 출장을 가기 위해서 지금 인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태국에 왜 가냐고요? <laughs> 네, 이번에 저희가 태국에서 진행될 전시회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전시회를 준비하는 모습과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같이 가보실까요? 지금은 전시회까지 딱 일주일이 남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태국 내에 있는 주요 시행사와 시공사들을 찾아다니면서 저희 전시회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대 시공사 안에 들어가는 태국의 PLE 그룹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들의 공식적인 전시회 초청장을 전달할 거고요. 그리고 꼭 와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김정현 매니저님, 지금 전시회 홍보를 위해서 여러 업체들을 방문하고 계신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네, 이틀 동안 8개 업체를 총 방문하였는데요. 순조롭게 미팅을 잘 한 업체가 있는 반면 문전박대를 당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도 성공적인 전시회 진행과 회사 홍보를 위해서 저희가 모두 열심히 문을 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car mock-up을 전시할 예정인데 car mock-up을 조립할 장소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현지에 와서 이런 창고 공간을 대여했습니다. 앞으로 5일 동안 여기서 car mock-up을 조립을 해 주실 겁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지금 태국 방콕 현지에 출장자가 총 9분이 계세요. 이 9분들이 다 각각 흩어져서 다른 일을 하시다 보니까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저녁 식사를 한 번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다 같이 시간을 내서 저녁에 다 같이 저녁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전시회 장소로 들어가서 전시회 준비를 하게 됩니다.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은데 성공적인 전시회를 위해서 오늘 하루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바이텍이라고 써져 있는 건물이 전시장입니다.
뒤에 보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박람회 찾아주셨고요. 앞으로 이제 박람회를 계기로 저희 태국 비즈니스가 좀 더 활성화되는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ะ ชื่อตวงพรนะคะ มาจากบริษัทล็อกเล่ประเทศไทย เป็นตัวแทนจำหน่ายฮุนไดในประเทศไทยมายาวนานกว่า 30 กว่าปีแล้วค่ะ ตอนนี้ Hyundai Elevator มาเปิดบูธที่ไบเทคบางนา เป็นงาน Nova Building นะคะ เพื่อโชว์นวัตกรรมใหม่ๆ สามารถมาเยี่ยมชมได้นะคะ วันนี้เป็นวันสุดท้ายแล้วค่ะ มาเยี่ยมชมงานกันเยอะๆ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드디어 전시회가 모두 끝났습니다. 지난 3일 동안 전시회 운영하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태국 전시회는 법인 국가가 아닌 국가에서 대규모로 하는 첫 해외 전시회였고 비전 2030을 달성하기 위해서 해외 사업을 확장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일환으로 이번 전시회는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태국의 승강기 시장에서 현대 엘리베이터가 태국에 왔다라는 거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이런 행사를 계기로 해서 더 많은 시장 개척을 하고 현대 엘리베이터의 해외 사업을 더 성장시키고 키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